홍콩의 마음, 마음과 전 세계의 마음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들의 마, 우리들이 마주한 슬픔이 조금이라도 위로받기를 바라며 모두를 위한 마음을 담아 시상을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상은 글로벌 팬들의 애정으로 만들어진 Fans' Choice입니다. 윤서씨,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이공이오 마마 어워즈 Fans' Choice 세 번째 수상자. 막강한 라이브 실력으로 더욱 주목받는 오 세대 대표 걸그룹이죠. BABYMONSTER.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베이비몬스터입니다. 네, 먼저 아픔의 시간을 견디고 계신 모든 분들께 먼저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요. 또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마마에 오게 됐는데 이렇게 Fans' Choice라는 멋진 상을 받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또 이 상은 Fans' Choice라는 상 이름같이 저희 몬스티즈가 저희에게 만들어준 상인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몬스티즈와 함께 공유할 수 있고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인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 BABYMONSTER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성장해가는 팀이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네, 지금까지 베이비몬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at the twenty twenty-five MAMA Awards, we welcome an actor defined by his powerful presence and charisma, Lee Jun-hyuk.